사랑해요. 맛. 카카오 갤러리 넘버원? 카카오 갤러리에서 내가 순위에 들어야 돼? 내가 숫자에 이렇게 얼굴 등급을 뭐 이렇게 미모 순위를 따져야 되는 얼굴인가? 그냥 이쁘다고 하는 애들과는 달라. 달라 달라 달라. <laughs> 예쁘기만 하고 어머 매력은 없는 애들과는 달라 달라. 지랄하지 마라. 근데 뭐 이쁜 게 밥 먹여주긴 하지. <laughs> 하지만 외모가 전부는 아니잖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추천 감사합니다.
뻥치지 마. 그런 만남 말고 정말 제 내면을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어요. 언니 그럼 미미나 슬기가 얼굴 바꾸자면 바꿔요? 전 제 얼굴을 사랑해요. 하지만 미미나 슬기가 못생겼다는 건 아니에요. 걔네는 또 걔네대로, 난 나대로. 난 내 얼굴을 너무 사랑해. 언니 채림이는 한예슬, 꽃잔 손예진이라는데 어떻게 생각해? 전 김태희 할래요. <laughs> 채림이는 한예슬 스타일이면 좀 섹시하고 좀 꽃자 손예진이면은 살짝 청순하면서 그런 스타일. 난 김태희 그냥 이쁨. <laughs> 다 기본적으로 양심이 없구나. 양심 없으니까 이렇게 철판 깔고 방송하지. <laughs> 내 맞은데. 너는 백 대 맞아도 김태희 안 되잖아. 영원연아. 일억 대 맞은 태희. 일억 대라도 맞아도 난 김태희가 되면은 상관없어. 너는 일억 대를 맞아도 안 돼. 이 지구 자체가 네 얼굴을 때려 박는다 해도 넌 안 돼. 언니 시청자들 교육 잘 시켰네요. 저 미코과 채림씨, 채림이 팬인 것 같은데 아직 우리 방 모르는구나. 세이방에 불시착하셨네요. 교육 받으셔야겠어요. 이곳은 제오 공화국으로서 세이 여왕 통치 지금 이제 거의 이 주년을 달리고 있어요. 개소리를 들어라!